뭔 놈의 구쟁기도 개딱지도 다 지 집이 있는데 맨날 나만 나만 집이 없다며 울부짖고 생떼를 쓰는 오외순이 때문에 서울에 집 살 돈은 없고 수도권 핵심지는 다 비싸고 좀 멀리 나가도 신축은 비싸니 없는 살림에 집 한 채 장만해보려는 우리 양관식이가 선택한 그곳은 삼성이 단물 빨아먹고 패대기 친 자리에 영끌족이 대신 들어와 설거지하게 만든 경기도 수원의 오래된 첫 번째 신도시 영통이었습니다. 경기도청 소재지로서 경기도의 수부도시라는 위상을 가지고 있었던 수원시의 역사는 십팔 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정조가 허구한 날 술을 처먹여대서 진절머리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시키면 시키는 대로 일처리 하나는 똑부러지게 해냈던 다산 정약용의 손때가 묻은 조선 최초의 신도시였습니다만 천구백팔십 년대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조성되지 않고 천구백팔십구 년 착공을 시작한 다섯 개 일기 신도시에 하나도 포함이 안 되며 부촌보다 반년이나 분구가 늦게 이루어지는 굴욕을 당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매탄동 주공아파트 말고는 그럴싸한 아파트 단지 하나 없던 수원에는 아파트보다 더 엄청난 보물이 하나 숨겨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 정체는 사돈 뒤통수를 인정사정없이 후려갈기며 우리도 전자산업을 해보겠다 뛰어든 바바리 맥개고 바로 이병철 회장이 판을 키운 삼성전자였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지금의 매탄동 허허벌판에 사십일만 평짜리 삼성 산요전기 공장을 세우더니 천구백팔십 년대 종합연구소를 지으며 삼성전자의 본사로 확고히 자리매김하게 되는데요. 그 바로 아래 기흥공장에서 반도체까지 만들기 시작하면서 무지막지하게 늘어나는 일자리에 따르는 양질의 주거지 수요가 절실해졌습니다. 바로 그 시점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오 년간 영통에 이만 삼천여 세대의 신도시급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습니다. 삼성맨뿐만 아니라 수원에서 돈 좀 있다 하는 사람들이 영통으로 몰려들며 수원은 물론 경기 남부의 최대 규모 부촌이라는 타이틀을 획득하는 데 성공합니다. 영통구 매탄동에 삼성전자 본진이 있고 그 바로 아래 기흥 캠퍼스에 이어 본격적으로 반도체판을 키워보겠다는 야심찬 의지로 화성 캠퍼스까지 짓게 되면서 서울 접근성 따위는 개나 줘버려도 될 만큼 완벽에 가까운 자족도시로 성장하게 된 영통. 당시 삼성전자 다니는 사람들은 영통에서 회식을 하고 젊은 나이에 돈 좀 만져본 청춘 남녀들은 택시를 타고 인계동과 남문으로 넘어가 엉덩이를 흔들며 춤추고 놀기 바빴는데요.
그런데 이천십삼 년에 발매된 지드래곤의 두 번째 정규 앨범 타이틀곡 가사처럼 영원한 건 절대 없어. 결국에 넌 변했지. 살기도 좋고 먹고 놀기도 좋다며 물고 빨기 바빴던 아름다웠던 옛 기억을 모두 잊은 채 영통 같은 소리 따윈 집어쳐 오늘 밤은 동탄으로 가게 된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삼성전자 최대 반도체 생산기지로 우뚝 선 화성 캠퍼스와 딱 붙은 자리에 동탄 신도시가 생겨버렸기 때문입니다. 동탄은 영통과 달리 이 기 신도시로 건설됨에 따라 훨씬 더 체계적이고 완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으며 자식과 마누라 빼고 다 바꾸라 외쳤던 이건희 회장의 뜻을 받들어 사는 곳도 먹고 노는 곳도 동탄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실제 이천팔 년부터 삼성전자에 근무했던 직원의 증언에 따르면 입사 초기 회식이나 기타 술자리는 대부분 영통이었으나 동탄 신도시가 조성되고 상권이 자리를 잡은 이후에는 영통으로 가는 일이 전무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삼성 디지털시티는 여전히 건재했기 때문에 아주 망할 지경으로 된 것은 아닙니다만 이 시기부터 화성시 인구가 급격하게 증가함에 따라 비수도권 경기 남부에서 대장질하며 칼춤추던 그 위상은 땅바닥에 추락할 위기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약 십 년 뒤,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더니 영통에서 비싸게 집을 팔아먹을 수 있는 마지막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코로나 저금리 유동성 대폭발 시기였습니다. 그 당시 설거지론을 탄생시킨 퐁퐁시티 동탄만큼은 아니었으나 자신의 명의로 된 집 한 채 없는 것은 인생의 패배자, 실패자로 낙인 찍는 사회적 분위기가 조성되는 바람에 서울과 수도권에 전월세로 지내던 젊은 청년들, 신혼부부들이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아파트를 장만하고자 영통으로 내려와 그동안 모아둔 쌈짓돈과 부모님이 쟁여둔 비상금, 거기에 퇴직금 중간정산을 받는 것은 물론 대출 상담사 명함을 받아 자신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 빚을 내고 아파트를 사는 이른바 영끌을 하게 된 것입니다. 게다가 영통에는 문제의 그 녀석들도 대거 등장했습니다. 여기서 그 녀석들이란 머지않아 신규 분양에 나설 아파트 단지가 있는 곳이라면 약방의 감초처럼 빠지지 않고 나타나 재수없게 실실 쪼개면서 앞으로 교통이 어떻다, 서울 접근성이 어떻다, 지티엑스가 재건축이 리모델링이 어떻다 희망회로를 돌려주면서 풍선 효과를 더해 구축 아파트 가격을 부풀린 다음 신규 분양에 나서는 건설사 나리들께서 입이 떡 벌어지는 비싼 분양가를 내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못돼 처먹은 인간들, 말로는 부자 만들어준다 했지만 실상은 부자들 비싸게 집 팔도록 도와준 저급한 싸구려 자칭 전문가 부동산 유튜브 채널을 지칭합니다. 이제 다 아시죠? 그러자 영통 집값은 코로나 집값 거품 이전 시기에 광교 집값까지 올라가는 이상급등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영통 청명마을 벽산 삼익아파트라는 이름이 뭐가 그렇게 부끄러웠던지 아파트 단지면 학교가 근처에 있는 게 당연한데 그걸 자랑이라고 창씨 개명을 해버린 영통 에듀파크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주변 떡방 사장님들의 가슴을 설레게 만들었는데요. 이곳은 우리 아파트의 가치는 우리가 지킵시다 라는 구호 아래 일치단결하였는지 같은 단지에서 올해만 두 건의 고가 거래 계약이 취소되기도 했습니다. 영통구 영통동만 하더라도 이 년 동안 매물 적체 현상이 이어지고 있는 것을 감안하면 절호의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는 거 말고 몰래 팔고 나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싸게 던져서 우리 아파트의 가치를 훼손시켰다는 비난이 두렵습니까? 내 인생의 가치가 팔고 나올 아파트의 가치보다 더 중요한 문제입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나마 영통보다 입지가 좋고 집값도 비싼 수도권 주요 일기 신도시는 노후 계획도시 정비에 관한 특별법으로 특별한 대우를 받을 가능성이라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에 있는 오 층짜리 아파트조차 분담금 칠억, 강남 친구 분당에서도 오억 분담금 얘기가 나오는 판에 가수 음반으로 치면 정규 앨범이 아닌 싱글 앨범에 속하는 영통 같은 경우는 당장 이 년 뒤부터 쏟아지는 재건축 공급 폭탄을 어떻게 소화할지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사실 탈출은 지능순이지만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해야 된다고 유튜브 영상 맹글어서 대한민국 중산층을 삼십 년, 사십 년 빚쟁이로 만들고 재건축도 못하고 녹물 나오는 아파트와 운명 공동체를 만들어버린 암세포 같은 존재들, 나라 망치는 K빌런, K쓰레기들이 훗날 자식들 입에서 엄마 아빠 면전에 대고서 영끌호적이 집안에서 태어난 게 부끄러워 견딜 수가 없다며 울부짖는 하소연을 듣게 될 그날까지 이나망티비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러니 나라가 망하지.